안녕하세요. 어, 이번은 아홉 번째 그 반자에 대한 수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그렸던 테두리보 도면에 이어서 그냥 작업을 하면 되기 때문에 어, 크게 어려움 없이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일단은 반자 아홉 번째 그 자료인 반자를 보면 지금 여기 이 천장 높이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천정을 딱 봤을 때 보이는 그 천정을 표현한 겁니다. 그 천정, 그래서 하부에는 반자 돌림, 상부에는 반자 틀이 들어가게 되죠. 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첫 번째 상부에 반자 틀을 먼저 한번 그려볼게요. 알이씨를 써서 음, 사십오 곱하기 사십오 사이즈로, 반자 틀 사이즈는 항상 사십오 곱하기 사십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반자 틀은 단면이, 선 종류는 단면선이고, 얘를 딱 옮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반자 틀을 그리고 밑에 반자 돌림 알이씨로 해서 음, 삼십육에 삼십육에 삼십육 정도 사이즈 단면선으로 해서 여기다 붙여주면 됩니다. 여기 두 개가 들어갔죠. 그리고 이거를 뭐 예를 들면 벽체가 한 여기 정도까지, 어, 여기 정도까지만 그려주도록 할게요. 여기 벽체, 이 테두리 보가 여기 있든지 벽체가 있든지 어, 어떤 상황이든지 벽, 여기까지만 있는 걸로 가정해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피를 이용해 가지고 얘를 또 여기까지 지금 음. 이 선들은 입면선으로 표현을 해줘야 돼요. 이게 그냥 눈앞에서 단순히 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건 입면선으로 표현을 해줘야 되고, 음, 반자, 지금 여기 이제 인방이나 장선이나 반자 같은 경우에는 대각선으로 한 줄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고, 얘는 해칭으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문선이나 반자 돌림 같은 경우에는 해치가 들어가야 됩니다. 해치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표시하고 십 정도로 표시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역시 까먹지 않고 해칭으로 변경을 해줍니다. 그리고 어, 반자 같은 경우에는 이게 이제 사백오십 간격인데 뭐 넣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겠죠. 뭐 카피를 이용해 가지고 쭉 넣는 방법이 있고 array를 활용하는 방법. 근데 array를 활용하는 방법은 알아둬야 되는데 우리가 익숙하지 않으니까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array를 활용해 가지고 선택을 하고 뭐 직사각형으로 해도 되고 경로를 해도 되는데 그냥 직사각형으로 합시다. 얘를 끌어가지고 없애고, 이거 두 번째 간격은 몇으로 할 거냐면 사백오십, 사십오 곱하기 사십오 곱하기 사백오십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여기까지. 응? 다시 다시 뭐 찾으세요, 형님?
응?
뭐 찾으세요?
아, 방금 안 하고 있어?
아니, 하고 있는데 편집하면 돼요.
우리 그 쓰레기 봉투 있나?
그게 있어요. 그 이, 이서로.
여기에?
예, 거기에 위에 위에. 예, 말씀하시지. <laughs> 커피랑 콜라랑 좀 사놨어요, 형님.
어? 어.
예, 필요하시면 드세요. 음, array를 이용해서 한번 해봅시다. 이거를 두 개를 선택을 하고 직사각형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선택해서 여기로, 아, 두 번째 거를 선택을 해서,
오.
아, 근데 커피 콜라를 달라 했는데 제로 콜라를 줬더라고요.
어우, 나 제로 콜라 줘서.
네.
개수 영 개로 지정을 하고 간격을, 간격을 사백오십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열의 개수를 이 정도면 딱 맞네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깔끔하게 들어가고, 이건 뭐지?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달대라는 게 들어가는데, 달대라는 거는 지붕 천정과 이 반자를 뭔가 매달아 놓는 구조재가 필요한데 그거를 달대라고 합니다. 뭐 말 그대로 매달아 놓는 대라고 해서 달대라고 하는데, 이거는 간단하게 그림을 표현하면 라인으로 이렇게 상부에 뭔가 지붕 끝에가 있겠죠. 여기를 이만큼 표현하고 옵셋으로 또 사십오, 반자랑 똑같은 크기로 배치가 됩니다. 레이어는 입면 레이어 하고 이걸 구백 간격으로 배치할 겁니다. 이거는 옵셋으로 그냥, 아, 카피로 그냥 구백으로 하든지 아니면은 두 칸마다 한 개씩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달대까지 다 들어간 거고, 여기에서 이제 필요한 선, 필요 없는 선이니까 여기, 여기, 여기를 잘라주면 깔끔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제 달대, 어, 반자 그리는 것까지 배우게 되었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지붕이랑 처마 구조 그리는 거부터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